안녕하세요. 한번 믿어봐. 싫으면 믿지마 뉴스입니다. 러시아에서 한 남자가 공룡알을 깨트렸습니다. 틱톡 유저 롬백육십이는 화석을 찾고 수집하는 러시아 사람인데 공룡알 화석을 발견한 후에 그것을 내던져 깨트립니다. 그리고 공룡알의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영상으로 공개했습니다. 안에는 노른자로 보이는 화석화된 물질이 보입니다. 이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과학자의 연구에 도움이 될 공룡알을 왜 깨트렸냐, 야만적인 행위다, 많은 돈을 받고 팔면 되는데 왜 그랬냐 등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이 남자는 하루 후에 다른 공룡알을 발견했고 이건 역시 내동댕이 쳐서 깨트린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이건 단지 공룡알일 뿐이야였습니다. 심해 바다, 그것도 한국의 동해에는 영화 에일리언에 등장하는 괴물과 닮은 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시코쿠섬 근처에서 최초로 발견되었지만 지난 삼십 년 동안 극소수의 죽은 표본들만 입수할 수 있었습니다. 대만 수산연구소의 연구원들이 대한민국 동해시 근처 심해에서 다섯 마리를 잡았습니다. 이 생물은 상어의 한 종류입니다. 독사 dogfish 또는 독사상어라고 불립니다. 뱀송곳니와 비슷한 바늘 모양의 이빨을 가졌으며 피부에 형광색소가 있고 턱을 확장하여 먹이를 잡는데 그 모습이 영화 에일리언의 괴물과 아주 비슷합니다. 이 희귀상어 종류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습니다. 이들은 서식하는 수심 삼사백 미터로부터 밤중에 백오십 미터 정도의 수심으로 올라와 먹이를 잡다가 날이 밝으면 다시 어두운 심해로 돌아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믿기 힘들지만 암으로 사망했다가 건강하게 살아 돌아온 여자가 있습니다. 아니타 무르자니는 자연적으로 절대 불가능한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녀는 암 진단을 받고 고통을 받으며 살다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 건강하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홍콩에서 살고 있던 아니타는 어느 날 아침에 잠에서 깬 후 몸을 전혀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앰뷸런스를 불러 그녀를 병원으로 이송시켰고 사비 등급 림프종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후로 사 년 동안 투병을 했지만 상태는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마침내 그녀의 신체 내부 모든 장기는 기능이 정지되었고 의사들은 그녀가 삼십육 시간밖에 살 수 없다고 진단했으며 그녀는 곧 혼수 상태에 빠지면서 생명유지 장치에 연결되었지만 신체는 사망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여전히 듣고 볼 수 있었습니다. 아니타는 슬픔에 잠긴 남편이 병원 로비에서 의사들과 대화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모국인 인도에서는 그녀의 오빠가 여동생의 마지막을 보려고 홍콩으로 가는 비행기를 필사적으로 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니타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저는 유체 상태로 다른 차원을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사랑의 느낌에 압도되었습니다. 내가 왜 암에 걸렸는지, 왜 내가 지금 삶을 살았는지, 내 가족과 친구들이 내 삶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한 인간의 삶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매우 명확하게 느꼈습니다.
이것들을 말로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나는 삼 차원 세계를 모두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차원에 갔었습니다. 그곳에서 생명이란 것은 바로 선물이란 것을 알았으며 어떤 말도 필요 없는 깨달음이 존재하는 곳이었습니다. 매일 일상생활 중에도 내 주위에는 항상 영적 존재들이 둘러싸고 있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아니타는 죽었지만 몇 시간 후에 다시 살아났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림프종암은 그녀의 몸에서 완전히 사라졌으며 신체의 모든 장기가 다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들은 아니타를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의사들은 자신들이 시도한 화학요법이 효과가 있었음에 틀림없다고 말했습니다. 의사들은 기적이라고밖에 달리 설명할 다른 방법이 없었으므로 다시 살아난 아니타를 전신 스캔하면서 모든 것을 세부적으로 검사하고 진단했지만 암의 흔적도 없었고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식인종을 포함 암암리에 인육을 즐기는 어떤 나라의 인간들이 감격할 소식입니다. 과학자들이 인간세포를 이용해 고기를 개발했고 고기 이름을 우로보로스라고 명명했습니다. 우로보로스란 단어는 뱀이 자신의 꼬리를 물고 있는 영혼과 삶의 주기적 본질에 대한 고대로부터 전해져 오는 상징물입니다. 과학자들은 인간의 세포로 만든 고기가 식인 풍습에 사용돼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이 고기는 식당이나 집에서 배양할 수 있습니다. 한 입 크기의 고기 스테이크를 자라게 하려면 자신의 볼 안쪽에서 세포를 채취한 다음 혈청에 넣으면 되는데 이 과정은 삼 개월 정도 걸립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을 만든 이유로 동물을 도살하지 않고 고기를 얻기 위해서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들은 병원에서 유통기한이 만료되어 기증받은 혈액을 사용해 고기를 배양했습니다. 실험실에서 배양한 고기는 들어봤습니다만 인간의 세포로 고기를 배양한 것은 처음 듣습니다. 중국 달탐사선이 외계인을 촬영했습니다. 당사자가 중국이다 보니 믿을까 말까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거짓은 아닌 것 같습니다. 중국의 달탐사 차량은 달에서 외계인으로 추정되는 존재를 포착하고 촬영했습니다. 약 삼 미터 키의 휴머노이드는 달 표면에서 몇 미터를 걷기도 하고 웅크리면서 달의 지면에서 무언가를 채굴하는 것처럼 보였고 손에 든 뭔가를 집어 던진 후에 사라졌습니다. 유에프오 현상 연구자들은 외계인들이 달에 풍부하게 매장된 백금에 관심이 있다고 결론을 냈습니다. 일부 지질학자와 화학자들은 지구의 위성인 달이 태양계에서 가장 풍부한 백금 공급원이라고 추정합니다. 이 금속은 보석상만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 기술에 널리 사용되며 가장 중요한 사용처는 레이저 무기입니다. 유에프오 현상 연구자들은 상상의 나래를 펴서 사진에 찍힌 그 외계인은 화성 출신이고 지구를 행성적인 공격으로 타격을 입히기 위해 거대한 레이저 무기를 만들고 있는데 달에 백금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덧붙이기를 지구인들은 화성의 외계인들로부터 달을 적극 방어하거나 달을 외계인들에게 양보하고 이들의 레이저 무기가 지구를 파괴할 때까지 기다리는 두 가지 옵션이 있다고 했습니다. 나사의 과학자들은 이들 유에프오 연구자들에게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하지 말고 현혹시키지 말라고 요청했습니다만 달의 외계인 출현에 대해서는 철저히 함구하고 있습니다.